아이고, 힘들다.
장미, 장미 한번 할까?
감아버리자.
됐다.
우리도 장미 감아라.
온방이 장미 없을 거야, 아니야.
그냥 그쪽 파 안 줄 건데, 우리가 먹방 써주면.
아, 그래, 가면 일단 우리는 일단 최대한 뒤에서 숨어서 해야 되니까. 특히 형님, 온빵 형님은 구석에 숨어 있어요. <laughs> 나오지 말고.
가자.
비행장, 비행장 보고. 텔타, 어파는 들어가지 마세요. 상황 보고. 왜 들어갔어? 들어간 거 벌써?
안에 들어갔다.
그래? 될것 대기. 대방. 대방 감으세요.
내가 또 신호 줄게. 히, 히리가 내가 뭐 파, 파덜도 어셈블 바로 바로바로 해. 시간 끌지 말고. 그래, 내가 긴말했다. 구경을 했다. 누나 나무 세우고 들어가자.
자, 준비, 어, 어파 준비.
잠깐 잠깐 누나, 지훈 누나 나무 세우고.
어파 준비. 그, 그 팟은 딱, 그, 그, 그 팟은 딱 한, 들어가고 오 초 뒤에 들어오세요.
어,
민호, 민호형 팟은.
아, 우- 내가 구할게.
네.
그거 신호만 줘, 신호만.
네, 어파. 셋, 둘, 하나, 어파 보고.
고. 애들 있네. 저
대기. 이동, 이동.
이동 이동 뒤로 무조건 이동.
이동.
대기 대기.
이동.
우리는 뒤로 쭉 빠지세요.
멍청? 맨날 무적해, 쟤들은. 빠져.
뒤로.
퍼지.
우리 판무적 고.
자, 대기. 네, 탱 또 있다.
로키 들어갔나 보다.
해, 우리도 인체 무적이요.
대기.
이거 끝나면.
강아시. 아이고.
늦기, 늦기 더 들어갔다.
강아시 여시. 강아시.
드림이
누나 퍼지.
다이.
걸렸어.
퍼지.
퍼지.
랩. 소문나 여자. 버리고. 쇄도. 쇄도.
어,
어,
버리고. 쇄도. 나 엑셀. 쇄도. 쇄도 캔슬. 세번. 버리고. 강의실. 강의실.
파티물도 끝나면 그거 해도.
강의실. 검용석 다 백, 백, 백. 뒤로 빼.
퍼지.
백. 약간 뒤로 빼. 헬 깔아. 백. 약간 뒤로 빠져, 빠져, 빠져.
어셈블 꺼. 어,
빠져. 쏘리 주더. 쏘리 줘. 쏘리 줘.
누나 퍼지.
퍼지.
헬 깔아. 쏘리 주더.
아, 쌍.
헬 깔아.
야, 세 번 말했잖아.
강의실, 강의실 변경, 강의실. 강의실.
누나 내 퍼지. 개인 퍼지.
아,
강의실.
아, 나도 걸렸어.
들어오세요.
나도 걸렸어.
그쪽 파 들어왔어? 그쪽 파 들어와요.
나도 걸렸어. 아, 쌍.
그쪽 파 들어오세요.
형님 내 축구.
강의실. 강의실.
엑셀.
강의실.
나도 엑셀.
찰스.
어, 원빵 형님 어디 계세요?
찰스 별. 별.
별, 다이, 달, 달, 달,
원방님, 저, 저희로 오세요.
내 퍼지.
달, 달 캔슬. 달 쪽에 캔슬, 헬, 달 사각서요. 네, 무적 버리고 따박따박, 따박따박. 나 아킨베리어.
오케이.
따박따박, 별.
와.
소문난 여자 버리고 소문난 여자, 소문난 여자.
내 릴레이.
퍼지,
라임,
아, 니 라이맨데 니, 니 안 들어갔다 방금.
어, 라임. 소문난 여자. 이, 이쪽부터 벽으로 소문난 여자. 소문난 여자. 이쪽 벽으로부터 소문난 여자.
내 퍼지. 아, 캔슬 났다.
버리고 이쪽부터 다. 거, 검해홍성 십자가 버, 버리고 검해홍성 달, 달, 다이. 세 번 말했다. 세 번 말했다. 세 번 말했다. 버리고.
아, 우리가 먼저 자리를 잡았어야 되구나, 우리 파티는.
소리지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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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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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벅.
점사 바로 밟고 막.
버리고, 사, 세 번 말했다. 버리고, 강의, 아이엔지, 아이엔지, 다이, 다이, 십자가, 세 번 말했다.
누나 퍼지.
찰스, 찰스,
퍼지,
어.
찰스, 다이, 오케이, 고 사각서요. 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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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오케이, 밀어. 이제 밀어.
내 퍼지.
밀라고. 이제 밀어. 이제 밀어. 슈르
누- 누나 릴레이 해라.
소리지더, 다이, 요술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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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격 섀도우, 십자가, 십자가, 다이, 요술공주,
누나 퍼지.
퍼지,
요술공주,
부활.
요술공주, 따박따박, 따박따박, 별, 이동, 세 번 말했다.
아, 병신. 아, 캔슬됐어, 진짜.
미달구슬, 달, 미달구슬, 디법, 디법, 다이, 강의시, 강의시, 제 인챈트, 인챈트, 인실러무죠, 쟤들.
내 퍼지. 우리 무적.
뒤로, 뒤로 와, 뒤로 빠져.
우리
약간 뒤로 빠져.
아,
원시장 근처 붙어 있으세요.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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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르, 슈르, 버리고, 아이엔지,
퍼지.
버리고, 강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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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다 밀었어.
아이씨, 화면 진짜.
밀어! 쭉 나와! 쭉 나와.
너무 짜증나.
쭉 나와. 찰스, 다이, 다 밀어. 그대로 밀어.
내 퍼지.
슈태현, 별, 슈르, 별, 슈르, 슈르. 저 언당이 버리고. 소리주 잡을게. 다이, 오케이. Good. 다 밀었어. Good. 저거, 슈르. 다 잡았네. 오케이, good. 다 밀.
세 번 말했다.
제가 한 번, 세 번 말했다. 마무리. 세 번 나오시. 세 번 말했다. 몹 정리. 헤이트 땡겨. 헤이트 오라.
야, 점사는 답 안 나오구만. 아, 어, 우리 파티는 형이 될 수 있으면 점사해야 되겠네.
잘했어.
점, 우리 파티 여쪽, 여쪽.
아, 뒤늦게 들어왔어.
아, 네, 알았어.
내가 들어오라 했어. 타이밍. 어. 우리가 뭐, 천마지 동안 쟤네가 앞으로 나왔잖아. 그때 들어온 거지. 그 뒤치기 샌드위치 한 거라서. 몇 점이고? 백이십삼 점. <laughs>
물약 팔아요. <laughs>
<laughs> 물량, 물량 팔아요. 어.
<coughs> 철상의 회복 물량.
응?
아이고.
그래, 좋지.
야, 목, 목정리 해보자, 목정리.
야들 안 온 것 같은데, 이제, 아예 없다, 아예, 아예 철수한 것 같은데.
아니, 쟤네들 이제 열받았고 올 거다고, 계속. 그래도 오네, 그래도, 이제.
아니에요, 이제.
야, 그래도 이제,
근데 내가, 내가, 나, 나 킬수 육 킬 했는데, 이번에? <laughs> 이걸 나. 영광에 다 잡아먹었지. 이거 인형님하고.
아니, 소울 위즈덤 걔는 거기서 타라고 거기로 들어간 거야?
응.
진짜, 우리 한 두, 두 파티 제대로 구성돼 보면 다, 다 뒤진 것 같다, 저것들.
나쁜 놈이네, 그거. 그 동맹 탈할 때도 고생하셨어요, 막 그러더만.
아, 럭키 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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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팔라고 또. <laughs> 이번에 우리 엠빵꾸 안 났다?
어.
<laughs> 여보.
저가, 일송 자가 군주 대행이었다네? 전장, 전장 군주 대행이었는데,
이양 있어?
이양하고 나온 거잖아.
아,
타우티 가는가 봐. 음.
아, 또.
야, 이제 아들 없다, 아예.
아니야, 정비할 거야. 씨발, 힐러 타임 헤어라 모션, 저 내 거, 내, 내 호칭이랑 똑같잖아. <laughs>
야, 이래 사람 많았을 때 가도 완전 개발밥 보여야 되는데.
어, 일성이가 봤잖아, 대신.
내가 불렀다, 우리 일성이 일부러. <laughs> 내가 일성이 보고, 내가 일성이 보고 꼬셨어. 아, 일성이 다시 전장 가가 우리랑 재밌게 쟁해요. 이러니까 전장에서 저 안 받아줘요. 그러는 거라. 내가, 어, 들리는 소문으로는 전장에서 일성이 데리고 가려고 막 꼬시고 있다는데, 그러니까 일성이가 누가 그래요? 이렇게 물어보네. 내가 들리는 소문으로는요. 이랬지. 백이십삼 점.
오늘 백이십육 점만 올린가? 백이십육 점?
그럼 우리가 백이십육 명이나 죽였나?
음. 아니, 더 죽였지.
가, 죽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거, 죽인 거 빼고, 그래, 쌤쌤이
우리가 죽은 게 있으니까. 빼고. 어.
야, 저, 쟤들, 제, 제주도보다 컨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하면.
어떻게.
근데 쟤네 더군다나 웃긴 게 뭐냐면, 쟤네 망토가 없어지잖아. 그럼 우리가 다 한 방이에요. 형망토가 없어지면 쟤네 우리한테 다 한 방.
어, 로키 죽는다. 죽었다.
뭐, 뭐야, 뭐야. 아, 나 우리 약간 목사당했어. 봐봐. <laughs> 누기 목사당했어. 나 완전. <laughs> 난 아까도 목사당하더만은. 우리 됐어. 저, 범인 때리지 마.
찰스, 야, 살겠다고 혼자 도망가더라.
찰스,
어, 아, 나머지 집파 다 죽었는데,
그거 바로 동영상 올려가지고 바로 게시판에 올려야 돼.
어, 올려, 올려. <laughs> 하고,
사람들 죽는데 도망가시나요? 이렇게? <laughs>
거기서 스타트 치고 올려.
자기 혼자 살자고 도망간 찰스.
언당 있다고 도망가더라, 씨. 아유, 왔다리 갔다가 도망가고. 그 집파 다 죽었는데, 우리한테.
야, 누가, 누가 아프리카 방송에도 재밌을 건데. <laughs> 서버 홍보도 하고.
호랭이가 하면 되겠네, 호랭이가.
오늘 니가 해라.
뭐요?
어? 아프리카 방송.
사투리 싹 써가면서 해.
음,
퍼지, 퍼지 이러면서. <laughs>
<laughs>
딱이다, 딱.
아이고, 디다.
음, 대박.
진짜 디다. 와.
음, 간만에 택하니까 죽겠다.
내 호, 내 호칭 이쁘지?
아프리카 방송에도 그거 그냥 보여, 어느 정도.
뭔데? 진짜,
전쟁, 전쟁 유포.
플러스 백.
어, 마음에 든다.
아이, 우리, 우리 헬 사람들 다 위에다 저렇게 써놓으면 되다. 백이십삼.
다 크게 달고 다닐까? 애들 완전 다 살아겠는데?
아, 형이 벌써, 내, 어, 어제까지 보이잖아요. 십구 번. <laughs> 십구 발에. 이 정도는 해야 돼. <laughs> 어?
그 엘라몬트 보호 아닙니까?
어, 십구 발. <laughs> 응.
아, C급 활은 어랄이 이쁘잖아요, 어랄이.
어랄?
예.
어랄 너무 많이 해갖길래 안 했어.
아, 햄도 딱 보니까, 그, 저 뭐지, 예전에 해저드 보우 처음 나왔을 때, 그, 보니까
해줘도 괜찮아요.
아,
D급에 있던데, 사냥알인가?
어.
그것도 참, 베타 때 그, 해저드 보우 용도는, 어, 그걸로 좀 나는 바꿀까 싶은 생각인데.
아, 그, 없는 걸 해야지. <laughs> 없는 걸 해야지. 어.
해줘도 괜찮아.
야, 야들 안 온다, 이제. 안 온다, 안 온다.
이 말해봐는,
동맹기지 조용하다.
우리 니가 담당이잖아.
검, 검은 형수 금만에 차단돼 있고 다 차단돼 있어요, 간부지.
<laughs>
긴말로 존나 욕했거든요, 내가. 달구면서. 다 차단돼 있어요. <laughs>
이게 인간